지금부터 불기 2559년 7월 15일 대한불교천태종 구인사 국제선원 입주법요식을 종정예하를 정명대법주로 모시고 봉행하겠습니다.
일심이상 청정하면 처처에 연화계니라.
구인사 국제선원 입주식이 있기까지의 연혁 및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15년 7월 15일 오늘 영춘지의 입주 법요식을 봉행하게 되었습니다. 수려한 주변 환경과 어우러진 조경과 원활한 진입로 등 부대 설비가 완비된 수행문화공간에서 영춘지에는 더욱더 용맹정진할 것입니다.
이곳 영춘면 상리에서 천태신앙의 중심선원으로 우뚝 설 구인사 선원 입주식을 갖게 되어 무량한 감회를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처럼 구인사 국제선원은 종교와 종단, 지역과 계층, 국가와 인종을 초월하여 누구나 찾아와서 우리 종단의 수행종풍에 맞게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수행정진하는 주경야선 생활불교를 실천하고 동시에 일체 중생이 해탈 성불하기 위한 청정한 가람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우선 내 자신이 내 자신을 책임을 바로 질 줄 알아야 돼요. 이 사람이란 내 책임을 내가 바로 지지 못하면 내 자신을 바로 보지도 못하고 바로 알 수가 없고, 내 마음인들 내가 바로 보고 바로 알고 다니는 거야.
이 법회를 봉행하기까지 많은 수고를 해주신 박덕수 선장 스님과 강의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영춘의 국제선원이 나날이 발전하고 영춘의 많은 중생들이 이곳에서 법문을 듣고 수행을 열심히 하며 생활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국제선원의 입주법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소백산 정기가 모인 영춘의 명당자리에 국제선원을 건립하고 입주 대법회를 봉행하였습니다. 여기 모인 모든 불자들은 거룩하신 관세음보살님께 발원하옵니다. 계정의 사막을 닦고 대중불교를 실천하며 상구보리 하화 중생의 보살도를 실천하여 청정한 불국토를 이 땅에 실현하겠나이다.